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오늘 오전 뉴스타파에서 또 중요한 보도를 하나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거짓말을 입증할 법원 판결이 나왔다는 내용인데요. 대선 과정에서 본인 장모는 누구한테 십 원 한 장 피해준 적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해서 논란을 키운 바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와 관련한 도촌동 땅 내용입니다. 장모 최은순 씨가 연루된 도촌동 사건과 관련해서 최근 법원이 윤석열 장모의 부동산 차명 투자, 부동산 투기 이걸 모두 인정한 판결을 내놓았다는 게 드러난 거죠. 이에 대해서 당시 윤석열 후보는 명백한 허위 사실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거짓말임이 탄로난 거고요. 당시 윤석열 후보는 이에 관여한 사실도 없고 최은순 씨도 차명으로 부동산 투기한 사실 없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정말 파렴치하단 말밖에 안 나옵니다. 도촌동 사건은 여러 부동산 투기 의혹 중 하나에 불과하고요. 당시 오십억가량의 시세 차익을 올렸다는 의혹을 받은 바 있는데, 참고로 이 건은 신한저축은행 잔고증명서 위조, 허위 잔고증명서를 만든 김건희 씨의 지인인 김모 씨 관련 의혹이 시작된 사건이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 최은순 씨가 부동산 실명법을 어겨 부당한 이익을 챙겼는데 여기에 따른 과징금 처분은 정당하다는 결정이 나온 거고요. 최은순 씨의 불법 차명 부동산 소유 사실을 밝힐 수 있었던 데는 도촌동 사건에 깊숙이 관여한 김모 씨와 공인중개사 이모 씨의 진술이 결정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김모 씨가 바로 잔고증명서를 위조해줬던 그 사람이란 거죠. 도촌동 부동산 명의는 실제 소유자가 최은순이 맞단 얘기라고요. 뉴스타파에 가시면 이보다 더 자세한 내용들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일 심 판결문에 근거한 내용이고요. 결국 정리해보자면 최은순 씨의 불법 부동산 투기가 확인된 거고, 성남시 역시 그걸 적발해서 과징금 처분을 내린 거고, 경기도 행정심판위원회가 적법성을 확인했고 법원마저 불법 부동산 투기 사실을 인정한 겁니다. 이걸 지금 부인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냐? 오직 윤석열 대통령 한 명뿐이라는 겁니다. 이에 엄청나게 많은 비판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렇게 기사에 따른 댓글뿐만 아니라 뉴스타파 영상에도 엄청나게 많은 댓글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뉴스타파를 응원하고 윤석열 일당의 민낯을 낱낱이 파헤치고 끌어내려야 된다, 이런 반응들이고요. 최은순 씨뿐만 아니라 김건희 씨도 지금 열두 시 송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더 많은 시민들에게 전해지고 있기에 이 또한 소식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이재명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을 깡패에 빗대기도 했습니다. 국가 권력을 갖고 장난하면 그게 깡패지 대통령이겠냐. 그리고 지금 이재명 대표를 향한 검찰 수사와 관련해선 수사권 갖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검사겠냐. 지금 이재명 대표와 관계 있는 사람들의 고통이 너무 크다 이거죠. 가족, 친구, 후원자, 이웃, 지지자들, 아는 사람들 죄다 털고 있는 게 현실 아닙니까? 결국 이재명 대표 곁에 가면 누구든 표적이 될 수 있다는 두려움을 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고립 삼 단계 전략을 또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를 두고 양금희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은 막말의 끝판왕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막말의 끝판왕 타령할 거면 윤석열 대통령 본인한테 가서 얘기를 하세요. 이 얘기를 했던 게 윤석열 대통령인데 지금 어디에 와가지고 막말의 끝판왕 타령합니까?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최근 논란이 된 번개탄 생산 금지 관련해서도 저건 무슨 장난이냐, 국민의 처참한 삶을 가지고 농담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이에 대해선 논란이 쏟아지자 계획이 없다, 복지부에선 태세 전환을 했는데 이미 논란은 일파만파 커진 상황이죠. 오죽하면 이런 짤까지 나올 정도인데요. 전기가스 난방비 폭탄은 아껴 쓰라 하고 부자 감세로 나눠주고 신동진벼 퇴출, 번개탄 생산 금지, 암소 십사만 마리 감축, 이게 대책이랍시고 얘기하고 있고, 문제가 터지면 전부 다 전 정부 탓이나 하고 있고 야당 대표 찍어내기 하고 있고, 이러니 비판을 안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재명 대표는 결국 쌀 문제는 식량 안보 문제고 국가 존속 문제다. 그래서 양곡관리법이 중요하다고 거듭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요. 지금 민주당을 비롯해서 야당에선 노란봉투법에도 집중을 하고 있죠. 대통령 거부권 행사할 생각하지 마라 이건데요. 지금 오세훈 시장은 정신 못 차리고 노란봉투법은 기업 파괴범이다, 이런 식으로 비아냥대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오세훈 시장은 박희영 씨 옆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심지어 박희영 씨도 어느 순간 그냥 잊혀졌다 생각하는지 구속 기소에도 옥중 업무 보고 있다 하고 국민의힘은 책임도 안 묻고 있는데 용산 구민 한 사람으로서 정말 기가 차단 말밖에 안 나옵니다. 끝까지 책임을 물을 예정이고요. 이런 와중에 윤석열 대통령은 아이들 건강 챙기는 건 국가 최우선 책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만 하지 말고 예산 그리고 본인의 행보 그걸로 보여주라고요. 그리고 주호영 원내대표는 민주당을 향해 선거에 왜 졌는지 모르는 것 같다, 그러면서 또 이재명 방탄 타령하고 있습니다. 삼일절에 국회를 연다는 건 이재명 방탄이라고요? 그냥 비가 와도 이재명 방탄이라 하고 본인 배고파도 이재명 방탄이라 하세요. 뭔 말만 하면 이재명 방탄 타령입니까? 아무튼 민주당에선 김기현 땅 투기 의혹 관련해서 진상조사에 나선다고 하는데 지금 김기현 씨도 이재명 방탄 타령하고 있죠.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